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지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바로 유튜버와 대결 컨텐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하게 우리 여성 유튜버랑 또 진행을 하거든요 여러분들. 자, 오늘 함께할 유튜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모띠, 자, 자, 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모예요. 어, 이모 채널에는 브롤러송이 있고 또 생방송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볼 것들이 많으니까 많이 이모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오늘 내가 지금 완전 <laughs> 발라버릴게 얘들아. <laughs> 자, 화이팅!
뭐야 이거. 저는 바, 발로 하겠습니다. 어. 지하. 첫 번째 경기는 잼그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어우. 스타? 야, 뭉쳐 이거.
자, 공룡님 집중해야 됩니다. 집중. 야, 나 점핑 트랩 어디다 설치하냐. 예예예예예. 집중해라, 집중. 큰일났네, 큰일났어 이거. 지면 안 된다. 절대 지면 안 돼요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뭐하냐. 솔직히 내가 평소에 안 쓰는 brawler를 갖고 와가지고 이거. 아, 야, 뭐하냐 지근아. 할 수 있다 얘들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할 수 있어.
넘겨버려!
집중만 하면 이깁니다. 제키야 화이팅! 제키야 화이팅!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! 제키 나이스! 야, 집중해야 돼. 들어가야 된다 얘들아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야, 안돼! 첫 번째 판부터 지면은 곤란해지는데. 야, 어쩔 수 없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얘들아, 이제 내가 잘하는 brawler로 할게요. 네, 이 첫 번째 판부터 이러면 곤란하거든. 오케이. 핀볼 드림으로 두 번째 경기, 이번에는 무조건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et it. 자, 집중해야 돼요. 집중. 우리 팀 이겨야 됩니다. 자, 화이팅 화이팅! 할 수 있다 마! 할 수 있다 마 아이가! 자, 화이팅 화이팅! 아, 큰일났네 이거. 집중해야 된다. 집중. 집중해야 된다. 이 두 번째 판 브롤볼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상대방의 서지가 굉장히 사기거든요. 반칙 아닙니까 서지 이거? 응. Oh my god. 얘들아, 이번 판 지면 큰일난다. 우리 팀 이기자. 제발 이기자 얘들아. 야, 니 뭐하냐 거기서. 야야야, 나 이거 갇혔다. 큰일났다 얘들아. 나 이거 갇혔다. 너네가 알아서 이, 이겨야 된다. 어이구, 뭐야 이거. 뭐야 갑자기 모티스가 한 골 넣었습니다. 자, 우리 팀 지금 전부 다 웃고 있어요. 십 초만 버티면 이긴다. 십 초만. 십 초만.
나가, 나가!
오, 사, 삼, 이, 일. 두 번째 경기에 바로 클래스 있게 승리했습니다. 일 대 일입니다. 바로 다음 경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집중하자. 우리 팀 할 수 있단 말이야. 지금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. 이 대 영으로.
제발 제발 할 수 있다.
아, 여기 뭐 한 명 숨어있네.
자, 오 대 오입니다. 자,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집중만 하자, 집중만. 자, 나이스. 칠 대 오입니다.
엠 십육 어둠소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자, 나이스 나이스. 죽지마 죽지마. 다들 집중해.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.
위험한데? 그렇지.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
야, 한 명만.
나이스, 아싸리.
야, 잡으면 된다. 잡으면 이긴다. 집중해야 된다. 나이스. 자, 바로 십팔 대 십육입니다. 한 명만 잡으면 된다.
빠져,
제시카만 잡으면 된다. 제시카만, 제시카만, 제시카만.
뒤로 빠져, 빠져, 빠져.
나이스!
아니라니까 왜 가는?
재경기 하겠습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마음 급하게 하지마. 이길 수 있어. 야, 진, 진이 좀 끌어당기면 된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. 집중해. 아하.
아, 지금 우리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무리할 필요 없어.
아하이. 뭐 이런 꼬라지가 다 있노. 모티스 제발.
디제이 유한님 달짝지근한 마흔여섯 개 보조, 저조, 다조.
모티스 나이스. 아,
아니, 제시카 저 정도면 일부러 가서 죽어주는 건데 진짜 아무리 봐도.
아, 나 미치겠네 진짜.
어? 아, 나
자, 집중해서 저희 팀 깔끔하게 이겨봅시다.
네.
이번 팀. 자, 저희 팀 이겨야 돼요. 화이팅!
아, 근데 걔네 잘하는 애들이야 지금 너 팀에 있는 애들.
집중해, 집중. 이겨야 돼. 야, 밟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. Oh my god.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 화이팅! 자, 화이팅, 화이팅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이 아파, 아이 아파, 아이 아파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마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아니, 왜 안
나이스. 야, 버티면 돼. 이길 수 있어. 이길 수 있다, 얘들아.
일 퍼센트.
아.
아,
자, 바로 갑시다. Let's go.
발로 하지.
자, 집중하세요, 집중.
아니, 본인이 어디 있는지 모르면 어떡해.
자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지금 오십구 퍼센트까지 깎았어요. 나이스. 자, 화이팅 해야 된다, 화이팅. 요번에 확실히 다 들어가야 된다. 얘들아, 다 같이 가자.
있어, 이기고 있어. 잠깐만, 야, 이거 불안한데?
자, 들어가자, 얘들아, 들어가. 나이스! 우후! 나이스! 깔끔하게 승리하는 클래스 아주 좋습니다.
좋아요.
삼 대 이.
삼 대 이.
요 경기도 확실하게 이겨야 showdown을 가게 됩니다. 자, 요번 경기를 잡아내야 됩니다. 자, 깔끔하게 맥스 잘랐습니다. 나이스. 자, 지금 볼트 싸움에서는 저희 팀이 유리하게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.
우리 팀 뭐 하는 거야, 도대체?
자, 이모티 잘라주고요. 나이스. 바로 들어갑시다. 우리 시즈 들어갑니다. Let's go.
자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그렇지. 자, 이모띠 잘라주고, 잘라주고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자, 좋아, 좋아. 우리가 시즈 싸움에서 이기고 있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, 시즈 로봇.
방어 잘해야 돼, 얘들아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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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
자, 우리 다 들어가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야, 내가 아니, 왜 야, 왜 이렇게 왜
깔끔하게 클리어. 삼 대 삼. 바로 결승 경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아이 여덟 명 끼워서 바로 경기 진행해볼게요. 이모띠 빨리 레디 좀 해주세요. 에이아이한테 죽으면은 그 경기는 그냥 끝나는 경기가 됩니다.
지근아, 너 바퀴 몇 개야?
야야야야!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에이아이한테 죽는다, 안된다! 나이스. 할 수 있다, 지근아! 예!
진짜 죽는 거 아니야?
할 수 있다, 지근아.
야, 이제 딱대, 딱대, 딱대.
아, 이제 삼 파전입니다, 삼 파전. 와, 미쳐버리겠다. 아, 제발.
덤벼, 지금! 덤벼라, 지금! 너 나랑 딱 둘이 남았어.
화이팅!
덤벼! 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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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파, 아파, 아파.
자, 과연! 과연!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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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너 어디 가냐?
야, 이 뭐야, 이거? 야! 페페! 승승 패가 뭐야! 아, 좋은 그림은 페페 승승승인데, 아. 자, 하여튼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. 또 조만간에 또 아주 대형 크리에이터와 함께 또 한번 콜라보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까지 지근티비의 지근이었습니다.
안녕.